안녕. 오늘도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 혼와 타임. 네, 오늘은 이마트 스페인산 가성비 와인 하나 데려왔는데요. 어, 여기 리오와 리오하 지방에서 생산된 크리안자 와인이죠. 어, 이 크리안자란 뜻은 스페인의 숙성에 관한 규정인데 오크통에서 수확 후 이 년 숙성시킨 와인에 적용되는 용어예요. 리제르바, 그랑 리제르바도 있는데요. 그건 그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와인은 제겐 청량감 넘치는 와인이에요. 여러분 아세요? 메로나 스크류바 둘 다 맛있지만 어, 스크류바가 더 땡기는 그런 날. 그런 날 제겐 딱 알맞는 와인이랍니다. 자, 그럼 오늘 또 저만의 유일한 페어링. 어이, 양파. 짠! 아, 양파 왔어요. 어, 보라 양파는 생으로 먹을 때 너무 맛있어서 식감 말모말모. 거의 십 년째 이렇게 먹고 있어요. 제가 많이 먹기 때문에 음, 마트에 사지 않고 이렇게 정기적으로 택배시켜 먹고요. 네, 여기서 양파 고르는 꿀팁을 잠시 알려드리자면, 일단 만졌을 때 단단, 예, 일단 단단해야 하고요. 껍질이 바싹바싹 말라있다? 네, 겉껍질에 수분기가 전혀 없어야 한답니다. <laughs> 그래야 아삭 싱싱한 양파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또, 이야, 엄청 청량감 넘치는 아이입니다. 추천드립니다. 이마트에서 보이시면 사시길 추천드릴게요. 만원대 중반. 네, 그럼 오늘 또 양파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열 접시랑 <laughs> 맛있게 마셔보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